그럼 형아가 안 줘? 포크! 또 엄마 보여줘. 너 진짜 잘 담는다.
자, 손 집어넣어봐. 손. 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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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지 쓸게.
할머니 왔다.
해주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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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이렇게 만들어야지. 아빠 집에 놀러 오세요.
얘네가 저기다 뭐 뿌렸네, 엄마. 우와. 새가 어떻게.
엉덩이 다 묻어서 아빠 무릎에 앉으면 어떡해. 여기 앉아야지.
이렇게, 이렇게 펴서 어떨까요?
보자.
지가 먹을라. 안에 있어 많이. 봐봐.
<laughs> 새 주는 거 아까워?
어, 뭐 아까워서 못 줘. 오, 오 봐봐. 새, 새, 새.
먹지 마. 모래 묻었어. 조심. 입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괜찮아. 알았어. 새 안 줄게. 준수.
형아도 새 깎아주잖아. 가자.
준수야, 형이랑 나눠 먹어야지. 야, 야. 일어나, 형이랑. 야, 쏟아. 다 쏟아줬어.
미안해요, 엄마.
와, 안 돼, 안 돼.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먹지 마. 땅에 떨어진 거 먹지 마. 여기 흙이 묻었잖아. 폐, 폐, 폐 타.
아, 알아. 엄마가 새로 사줄게. 새로 사줄게. 아야, 근데 엄마 좀 도와줄래? 이거 여기다 넣어서 버려야 되거든? 같이 도와줘. 이거 여기다, 여기에 놔두면 안 되거든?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버리자. 응?
싫어요.
완전 튼튼하지?
보는데 빨리 빨리 없어졌어요.
나나 저기 저기 있다요. 여기 막. 그거 안 돼. 저봐 새 오는 거 봐.
입에 와봐. 입에, 입에 모래가 엄청 많아.
새 오는 거 봐. 어, 쭈, 쭈, 세 개가 먹잖아. 봐봐.
새가 먹는다, 새가.
새가 먹는다. 봐봐. 준아야 저 봐봐.
저거 봐봐. 수다야, 수다야, 저거 봐봐. 새가 와서 먹는다.
오!
우!